오늘은 제가 어, 좀 어, 말씀드릴 게 있어가지고 나름의 제 아주 사적인 <laughs> 이야기이긴 하지만 나름의 중대 발표 같은 그런 거여서 여러분들한테 언제 말씀을 드리지 하고 고민을 좀 하다가 오늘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좀 마무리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느 정도 좀 결정된 바가 있어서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라이브 방송하면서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제가 어, 아마 십이월 말쯤에 눈 수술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어, 미용 성형을 할 예정인데 제가 이렇게 뭐 이렇게 각 잡고 말씀드린 적은 없지만 여러 번 여기저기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제가 눈 수술도 뭐 쌍수도 뭐 하고 뭐 이런 걸 얘기를 드렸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눈 수술을 되게 여러 번 했어요. 제가 제일 처음에 한 거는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갈 때 한 번 했고요. 그리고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올라갈 때 한 번 했고, 어, 대학교 때 한 번 하고, 그리고 회사 다니면서 한 번 하고, 이렇게 해서 총 네 번 동안 제 그 쌍꺼풀 수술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뭐 계속 다시 한 거는 제가 뭐 마음에 안 들어서 계속 했던 건 아니고, 같은 선생님한테 같은 병원에서 매몰법으로 계속 이쪽이 풀려가지고 이제 계속 매몰로 시술을, 어, 성형을 계속 했었는데 항상 그래도 한 삼, 사 년 정도까지 유지가 되다가 이쪽 눈이 좀 풀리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수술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 중에 아주 옛날 영상 보시면은 그게 쌍꺼풀 수술하기 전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재수술, 가장 최근에 한 재수술을 하기 전의 모습이고 중간에 어느 정도 부분이었지? 조금 눈이 좀 갑자기 부리부리해질 때가 있어요. 뭐 엄청 티나는 건 아니지만 그때부터 이제 쌍수하고 난 다음인데 이제 여러분들은 제가 유튜브를 한 이천십팔 년 여름부터 열심히 하기 시작했으니까 어, 아마 그때 모습으로 저를 계속 봐오셨어서 어, 지금 제 모습이 아마 가장 익숙하실 텐데요. 일단 제가 성형수술, 눈 수술을 하게 된 이유는 음, 가장 큰 거는 미용적인 부분이 맞아요. 지금 카메라에서도 이렇게 제가 렌즈를 보고 있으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쪽 눈은 눈동자가 구십 퍼센트 정도 보이는데 이쪽 눈은 눈동자가 다 보이지 않죠. 이게, 어, 안검하수라고 말하는, 흔히들 말하는 안검하수를 제가, 어, 진단을 받았어요. 사실 제가 여태껏 수술했던 그 병원에서는 저한테 안검하수를 권한 적, 안검하수 수술을 권한 적도 없고, 안검하수를 이제 잡아주는 게 눈매 교정이거든요. 그거는 이제 쌍꺼풀이랑 조금 다른데 저도 이제 이번에 어, 병원을 여러 다니면서 여기저기 알아보면서 저, 저도 공부를 좀 했는데, 눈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눈을 접어서 주름을 만들어주는 거는 쌍꺼풀 수술이고요. 눈동자가 이렇게 있으면 눈이 이렇게 잘 떠져야 되는데 이 뜨는 힘이 너무 약해서 눈을 요만큼밖에 못 뜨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이만큼 뜰 때. 그래서 이 눈동자가 다른 사람들은 구십 퍼센트 정도 보이는데 이쪽 제 눈처럼 이쪽 눈은 이게 다 떠지지가 않아서 요만큼 덜 떠져 있는 상태로 있어서 눈이 짝재기로 계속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여태까지 쌍꺼풀이 풀려서 계속 이렇게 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쌍꺼풀이 풀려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이쪽 눈에 눈을 뜨는 힘이 많이 약해서 그런 거래요. 그 원인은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도 이제 까봐야지 알 수 있다고 하셔서 저도 지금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건 단순히 쌍꺼풀 수술로 될 게 아니라 이제 눈매 교정술이 반드시 필요한 그런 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재수술이니만큼 제가 정말 폭풍 <laughs> 검색을 하고, 제가 원래 물건 하나 살 때도 화장품 하나 살 때도 진짜 폭풍 검색을 하고 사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병원은 이제 걸러야 될 정보도 많고 또 이제 정보를 조금 선택적으로 잘 봐야 하는지라 제가 어, 요 몇 달을 진짜 많이 좀 이걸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어요. 일단 수술을 해야겠다라고 마음 먹은 거는 그 미용적인 것도 물론 있지만 지금은 이제 좀 괜찮아요. 이 정도면 좀 괜찮은 날인데 비염이 좀 심해서 얼굴이 붓거나 아니면 좀 피곤해서 얼굴이 좀 붓거나 좀 이렇게 순환이 잘 안 될 때는 이쪽 눈이 정말 이렇게까지 내려와요. 이렇게 정말 이렇게 이렇게까지 내 이렇게까지 내려오거든요. 사람들이 <laughs> 저를 진짜 오랜만에 본 사람들은 저한테 어, 다래끼 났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저는 그냥 눈에 아무런 이상이 없는데 이 저의 눈 뜨는 힘이 약해서 내려와져 있는 요거 때문에 어, 다래끼 났네? 너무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는 이제 그게 너무 스트레스인 거죠. 물론 그것도 있었고 제가 보기에도 이제 제가 영상 찍고 하다 보면은 이쪽 눈이 계속 이렇게 내려와 있는 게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됐고, 그 이후부터 제가 한 시... 구월 달부터인가요? 병원을 열심히 다녀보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병원 너무 많이 다니면 또 그거는 그것대로 좀 혼란스러울 수도 있고, 또 그렇다고 병원을 너무 안 갈 수도 없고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제 나름대로 이제 병원을 몇 개 추려서 어, 시간 될 때마다 이제 회사 뭐 휴가 내거나 아니면 회사 끝나거나 이렇게 틈틈이 될 때마다 가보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말이어가지고 제가 두 곳을 또 다녀왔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총 네 곳을 다녀왔고, 지금 제가 원래 다섯 곳을 보려고 했는데 어제 인스타그램 라이브 하다가 어떤 분이 또 병원 한 곳을 추천해 주셔서 아마 여섯 군데 정도 가보려고 해요. 수술은 십이월 말쯤 크리스마스 전후에, 아마 크리스마스 전주에 해서 연말에 이제 좀 일도 좀 많이 없고 회사 사람들도 휴가도 좀 많이 내고 미팅도 없고 약간 그런 분위기고 다 설날도 곧 가까워지고 하니까 아마 그 크리스마스 전주쯤에 하는 걸로 제가 생각을 어, 하고 있어요. 뭐 안물안궁이실 수도 있는데 어, 사실 저한테는 되게 대수롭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결정이어서, 왜냐면 제가 눈 수술을 너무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어, 이제는 더 이상 하고 싶지 않고, 그렇다고 어, 또 이거를 그냥 아무렇게나 결정할 순 없어서 나름 되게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으면서 병원을 열심히 지금 다녀보고 있는 중입니다. 음, 제가 막 수술하러 가는 것까지 막 브이로그로 찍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모르겠어요. 근데 또 그때 되면 또 갑자기 병원에서 <laughs> 카메라를 켜고 있을 수도 있는데, 아니면 뭐 여러분들한테 다 오픈할 수도 있고 그 상태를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저와 같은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눈 수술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물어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유튜브에 막 검색해 봤을 때 정보를 막 받고 싶은 그런 분들도 막 있고, 아, 이 사람한테 한번 댓글이라도 달아볼까? <laughs> 이런 심정을 저도 너무너무 잘 아는데, 정말 이게 의료법상으로도 병원 이름을 절대 얘기하면 안 되고, 그리고 제가 좀 걱정스러운 거는 만약에 제가 정말 수술이 잘 돼가지고 정보를 알고 싶을 만큼 정말 수술이 잘 됐어요, 제가. 근데 그렇다고 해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가 좀, 좀, 좀 조심스러운 게, 만약에 제가 막 병원에서 알려드렸어요. 어떻게 그분이 수술을 했는데 저는 잘 됐지만 그분은 또 마음에 들지 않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거, 그게 제가 알려드린 병원에서 그렇게 됐다고 하면 저는 너무너무 속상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미리 조금, 어, 너무 죄송하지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병원 정보는 제가, 어, 알려드릴 수 없을 것 같아서 그거, 그것 때문에 이제 이 영상을 찍는 것도 있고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저도 근데 아직 병원을 정한 건 아니고 이제 저도 이 병원 저 병원 가보면서 알아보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지레 안 된다는 <laughs> 말부터 드리는 것 같아서 좀 죄송스럽긴 하지만 어쨌든 그러한 이유 때문에 병원 정보는 알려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고, 저도 이제 만약에 병원이 결정되면은 이제 결정되었다, 수술 언제 하겠다, 뭐 이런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아, 사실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이게 각 병원마다 어, 장단점이 분명히 있고, 그리고 저는 정말 이제 네, 좀 그만 수술을 하고 싶어서 정말 더 신중하게, 물론 모든 성형을 앞두신 분들이 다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겠지만 그런 부분이 있어서 오늘 두 군데 갔다 온 데 중에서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 들지 않나 싶은데, 아, 근데 또 아직 뾰족하게 제가 어, 결단을 내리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뭐 지금 영상에서는 조금 또 괜찮아 보이게 나오기는 하는데 확실히 좀 이쪽 눈이, 눈 점 없는, 저는 그렇게 구분하거든요. 이쪽 눈에 제가 점이 있으니까 점 없는 이쪽 눈에 대한 스트레스로 아, 정말 결정을 못할 것 같아요. 네, 저희 제가 이제 오늘 토, 토요일이고 내일 일요일이고 월요일에 제가 휴가를 냈고 그날 오전에 잠깐 마지막 병원? 아니 마지막 병원 아니구나. 다른 병원 한 군데 또 다녀오려고 하는데 또 거기 갔다 오면 거기도 나름대로 또 음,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막 진짜 막 커뮤니티, 어플, 뭐 다음 카페, 그냥 인터넷, 구글, 뭐 네이버 진짜 다 뒤졌거든요. 아, 근데 이게 정보가 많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별거 아닌 듯, 별거인 듯, 하찮은 듯, 중대한 결정인 듯한, 네, 저의 중대 발표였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날짜가 십이월 십일일이고요. 어, 아마, 아마 제가 눈수술 얘기한 영상에 바로 이게 이, 이어져서 붙여질 것 같은데 이 영상이 사실 시간은 굉장히 많이 지나 있어요. 그게 제가 아마 십일월에 찍은 거, 이제 병원 막 다닐 때니까. 지금 이제 십이월 중순이고요. 음, 그 사이에 제가 좀 굉장히 바빴어요. 좀 굉장히 굉장히 많이 바빠서 중간에 영상을 막 찍어 놓기는 했는데 무슨 영상을 <laughs> 찍어놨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좀 많이 많이 바빴고 그 회사 일이 좀 바빴어요. 회사 일이 좀 바빴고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는 진짜 제 생활이라고는 일도 없을 정도로 거의 뭐 맨날 야근하고 주말에도 나가서 주말에도 출근하고 이래가지고 정말 간만에 좀 정신없이 보냈어요. 한 이 주 정도를. 그러고 나서 보니까 당장 다음 주에 제가 수술하는 날이더라고요. 아, 그냥 그 중간중간 일상 찍어놓은 것들은 따로 편집을 하고 이거는 이거대로 말씀을 드려야겠다 싶어서 그냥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켰어요. 이 주 동안 진짜 많은 일이 있었는데 코로나 <laughs> 검사도 받고 너무 아팠었거든요, 중간에. 하루가 엄청 아프고 막 열이 나고 막 엄청, 엄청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반 병원에 갔더니 열이 너무 많이 나서 진료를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건소로 가라. 그래서 다른 병원에 가봤죠?
다른 병원에 갔는데 또 안 받아주는 거야. 그래서 보건소에 가라 해서 <laughs> 보건소 가서 코로나 검사도 받고 검사 나올 때까지 자가격리도 하고, 아, 뭐 아무튼 진짜 정신없는 한 이 주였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결론은 그 바쁜 것들이 이제 다 끝나고 어제는 어제로 딱 끝난 거거든요. 근데 어제 끝나고 집에 왔더니 갑자기 뭔가 긴장이 풀렸는지 너무 아픈 거예요. 어제 밤에 또. 제가 원래 이렇게 막 아픈 사람이 아닌데, 잘 아픈 사람이 아닌데 어제 또 너무 아파서 어제 약 먹고 그러고 잤더니 오늘 또 괜찮아졌어요. 오늘 이제 괜찮아져서 잠도 진짜 오랜만에 푹 자고, 그래서 재택하고 오늘 금요일인데 재택근무하거든요, 요새. <laughs> 아무튼, 아무튼 바쁜 거 다 끝났어요. 바쁜 거 다 끝났고, 네, 말씀드리는 건 제가 다음 주 수요일에, 오늘이 금요일인데 토, 일, 월, 화 사 일 뒤면은 제가 이제 수술을 해요. 수술을 해서 제가 수술하고 나서 이제 뭐 붓기 빠지고 이럴 동안 올릴 영상들을 많이 찍어 놓았고, 병원도 이제 결정을 했어요. 병원도 이제 결정을 했는데 제가 총 다, 총 다섯 군데 병원을 갔거든요. 이제 이거에 대해서 조금 썰을 풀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이제 드려보려고 해요. 왜 지금 병원 선택하게 됐는지. 근데 일단 첫 번째 병원은 이제 저 서칭을 해서 간 곳이었는데, 아, 괜찮았어요. 상담 내용도 괜찮고 되게 논리적으로 잘, 그러니까 논리적이라기보다는 제가 알아들을 수 있게 제 문제점이 뭔지, 그리고 그걸 어떤 방법으로 수술할 건지, 그리고 어떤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지 막 이런 것들을 다 설명을 해주셨는데, 일단 그 의사분이 다른 환자분들 사진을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예를 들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 환자들을 뭐 얘, 얘, 얘는 이렇고 얘는 이렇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되게 친근한 그런 스타일의 의사 선생님이었는데, 일단 그게 첫 번째로 저는 좀 불편했어요. 왜냐면 나도 저 환자 중에 한 명이 될 수 있는 건데, 그럼 내 사진을 가지고도 충분히 다른 사람한테 얘, 얘 이러면서, 이러면서 설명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굉장히 불편했고, 그리고 이제 막 수술하는 도중에 찍은 사진 같은 걸 저한테 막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러면 안 되잖아요. 사실 수술하는 도중에 사진을 왜 찍어요. 그래서 그거 뭐 핸드폰 지저분하고, 그리고 그 환자 막 마취돼 있는데 막 그걸 막 사진 찍은 걸 저한테 막 보여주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 하는데, 아, 너무 그게 너무 끔찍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들을 때는 얘기 못했죠. 들을 때는 얘기 못하고, 아, 그런, 그런가요? 하고 딱 그래서 나와서 이제 아, 여기선 절대 하면 안 되겠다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일 번, 첫 번째 병원은 그냥 손절했어요. 손절했는데 일단 저에 대한 진단은 굉장히 징하, 정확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다음 다다음 병원들도 다 똑같은 진단을 내려주신 거 보면은, 비슷한 진단을 내려주신 거 보면은 진단은 굉장히 잘 하시고 뭐 수술도 뭐 전후 사진 보니까 굉장히 잘 하시는 분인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런 점이 저는 너무 싫어서 일단 일 번 병원 손절했고, 두 번째 병원은 그래서 딱 갔어요. 딱 갔는데 거기도 이제 제가 굉장히 서치를 많이 하고 간 그런 곳이었어요. 근데 일단 병원이 약간 뭐랄까 되게 오래된 그런 고수의 느낌이 나는 그런 병원이었어요. 근데 처음에는 상담실장이랑 상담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의사 선생님이랑 상담하는데, 아, 여러분 절대 의사 선생님이랑 상담 안 하는 곳에서는 성형수술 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의사 선생님이랑 상담을 해주는 곳에 가서 그 수술 받으셔야 돼요. 상담실장님이 조금 그렇게 막 엄청 전문적인 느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근데 뭐 사실 이, 이분이 제 수술해 주시는 거 아니니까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의사 선생님한테 상담을 맡겼어요. 근데 이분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저에 대한 진단을 굉장히 정확하게 내려주셨고, 이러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 이런 위험을 감수할 건데 자기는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해결할 것이다. 근데 뭐 안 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걱정이 된다. 굉장히 솔직하게 얘기해 주셨고, 제가 너무 여러 번 수술한 눈이다 보니까 어려운 눈이라고도 얘기를 해주셨고, 전반적으로 너무 좋았는데, 제가 그 병원 이제 병원 홈페이지에 가입을 하면 before after 사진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봤는데 뭐라 그래야 되지? 분명히 개선은 잘 돼요. 이런 제 눈의 상태인 사람들도 여럿 있고 그런 사람들이 개선이 딱 짝눈인 것도 딱 맞춰지고 했는데 뭔가 모르게 약간 올드한 스타일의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병원도 약간 후보에서 조금 밀려났어요. 근데 거기가 저한테 매력적이었던 거는 그 원장님이 그 자리에서 십오 년 동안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점이 저한테 조금 남아있었죠. 아, 그래도 한 자리에서 십오 년 이상 했으면 굉장히 그래도 좀 뭐랄까 내가 고려해볼 만한 그런 병원이겠구나. 이런 라인이 뭐 조금 올드하고 이런 거는 어쩌면은 내가 그렇게 일 순위로 둬야 할 우선순위는 아닐 수도 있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세 번째 병원에 갔어요. 세 번째 병원에 갔는데 사실 여기가 제가 제일 가고 싶었던 데였기도 하고 뭐 병원이 약간 새 병원이기도 하고, 근데 그게 뭐 병원이 사실 새로 열면은 특히나 성형외과 같은 경우는 새로 개원을 하면 뭔가 이렇게 뭔가를 <laughs> 감추려고 이름을 바꾸고 새로 연-, 연다거나 이런 게 많은데 여기는 그런 건 아니었고 이제 너무 잘 돼서 옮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전에 병원 이름이 뭐였는지도 다 잘 밝히고 이래서 이제 이 병원에 갔는데 여기는 이제 조금 사람이 많았어요. 조금 사람이 많고 의사 선생님도 세 명이 있는데 제가 원하는 분은 이분이었는데 이분은 재수술만 거의 지금, 어, 수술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도 약간 저한테 조금의 그런 장점으로 어필이 됐고, 그렇게 사람이 많은 대, 대형 병원까지는 아닌데 좀 사람이 있는 거에 비해서 원장 선생님이 저를 상담해줄 때 굉장히 세심하게 해줬고, 근데 제가 갔던 병원이 다 비슷한 진단을 내주긴 했어요. 이제 제 눈에는 반드시 그 안검하수 교정이 들어가야 되고 쌍꺼풀은 그 다음 문제다. 약간 그런 건 이제 공통된 의견이었고, 이제 그거를 절개로 할지 비절개로 할지는 병원마다 조금 다른데 대부분 다 절개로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고, 나타나는 부작용도 다 비슷했어요. 선생님들마다 말하는 게 나, 저에게 어떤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지 얘기하는 건 다 비슷했는데 이제 그걸 어떻게 해결하는지 방법은 이제 조금씩 다르긴 했죠, 선생님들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이 세 번째 간 병원은 병원 역시 저한테 안검하수를 얘기해주면서 어, 걱정되는 부작용은 무엇이고 이걸 어떻게 해결해 주겠다라고 얘기해 주시는데, 그 사람한테서 느껴지는 그런 뭐랄까 적당한 자신감과, 그리고 막 그거를 자기 자랑만 막 하는 게 아니라 저한테 그러면 이제 환자분이 궁금한 것은 무엇이냐, 뭐 제가 뭐 이런 궁금한 걸 엄청 적어서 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지-, 답변도 좀 친절하게 잘 해주시고, 뭐 병원이 무조건 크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 이제 그 병원에서 홍보하는 여러 가지 뭐 영상이나 이런 걸 보니까 굉장히 그런 안전과 청결과 그런 감염으로부터 혹시나 생길지 모르는 감염이나 여러 가지 위험으로부터 굉장히 많은 대비를 하고 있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이제 상담 가기 전부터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던 상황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병원 상담을 받고 나오면서 더 확신을 하게 됐죠. 아, 여기가 내가 지금까지 간 곳 중에 제일 마음에 든다. 근데 한 가지 걱정되는 거는 너무 큰 병원이다 보니까 그 앞선 병원들보다는 조금 규모가 크다 보니까 뭔가 나에 대한 케어가 그렇게 제대로 되지 않으면 어떡하지? 그런 것도 있고, 그런 막연한 약간 큰 병원에 대한 약간의 그런, 그런 뭐랄까 두려움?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제 눈 해주신 병원도 한 곳에서 거의 십몇 년 동안 한 곳인데 제가 간 병원마다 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왜 수술을 계속 매몰법으로만 했냐. 제 눈은 반드시 안검하수가 필요한 건데 왜 전 병원에서는 환자분한테 안검하수를 권하지 않았냐를 모든 병원에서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전에 했던 병원은 저한테 뭔가 정확한 진단을 내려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분도 어쨌든 한 곳에서 굉장히 오래 했던 분이라 또 그걸 통해서 이런 작은 병원이라고 무조건 잘하는 건 아니고 큰 병원이라고 무조건 의심해야 되는 건 아니다. 또 약간 그런 것도 있고. 아, 그리고 세 번째 병원이 마음에 들었던 거는 보통 이제 할인 같은 거나 뭐 현금으로 하면은 조금 금액을 빼준다거나 이런 건 약간 공통된 사항이긴 한데 여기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그리고 가격도 제일 비쌌어요. 근데 저한테 딱 얘기하는 게 저희 병원은 할인도 없고 어, 뭐 다른 거 더 하신다고 해서 할인되는 거 아니고 현금으로 하신다고 할인되는 거 아니고 어떤 방법으로 수술하셔도 환자분한테는 이 금액입니다. 변동해 드릴 수 없습니다. 딱 얘기하는데 오히려 거기서 더 믿음이 가는 거 있죠. 막 이렇게 해서 할인되고 저렇게 해서 할인되고 하면은 뭐야, 뭐 원 플러스 원도 아니고 뭐야 약간 이런 게 있는데 이 병원은 그런 게 아예 없었어요. 너는 무조건 이 금액에 해야 된다. 그리고 약간 느낌이 너 아니어도 우리 병원에서 할 사람 많아, 뭐 그렇게 얘기한 건 아니고 그렇게 불친절하게 얘기하신 것도 아니었지만 그만큼은 약간 자신감이 있었어요. 환자를 유치하고자 하는 그런, 그런 게 보이지 않아서 되려 더 믿음이 갔던 그런 이상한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러고 이제 네 번째 병원을 간 건데 제 눈, 이제 제 수술 위주로 제가 서칭을 했는데 제 눈과 비슷한 사람들의 before after를 많이 봤어요. 근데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선생님이. 정말 딱 정확, 거의 정확하게 맞춰져 있고 저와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도 좀 이렇게, 어, 좀 잘 개선을 시켜주신 그런 before after를 보고 믿음에 끌려서 갔는데 어, 생각보다 저를 그렇게 자세히 상담해 주시지 않았고 너무 친절하고 너무 좋으셨지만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병원이 너무 작았어요. 너무 동네 병원 같아서 여기는 남자분들 눈 수술을 되게 위주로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남자 환자 비율이 조금 더 많다고 하니까 그 부분도 조금, 음, 후기로 제가 그런 걸 많이 찾아봤는데 거기도 약간 저한테 어, 고려하게 되는 그런 요소이기도 했죠. 그러고 나서 이제 마지막 <laughs> 병원을 갔는데 여기가 제일 좀 골 때리는 그런 병원이었는데 원장 선생님이랑 상담을 했어요. 여기도 좀 큰 병원이었어요. 여기도 원장 선생님이 세 분 정도 계시는 데였는데 너무 상담 만족스러웠어요. 선생님도 너무 전문적이고 너무 좋고 아 약간 진짜 그 세 번째 병원이랑 여기랑 고민할 만큼 가장 매력적인 그런 병원이었는데 여기 문제는 상담 실장님이 <laughs> 처음에 육백만 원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비싸잖아요. 아무리 재수술이라고 해도, 그러니까 재수술은 일반 쌍꺼풀보다 가격이 한 세네 배는 비싸요. 그래서 저도 가격은 이제 앞에 병원들 다 비슷하게 받았는데 여기가 너무 비싼 거예요. 오백 얼마를 부르는 거예요. 육백만 원을 부르는 거예요. 아, 이거는 좀 너무 비싸다 싶어서 아, 좀 비싸다. 내가 다른 앞에 병원들보다 좀 많이 비싸다라고 했더니 갑자기 바비펫이라는 어플에 육 개월 동안 세 번의 후기를 올려주면은 자기가 사백만 원까지 깎아준다는 거예요. 이백만 원 깎아준다는 거예요. 근데 뭐 어떤 분들은 와 좋다, 후기 써주고 이백만 원 깎아주면 좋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게 너무 별론 거예요. 아 그냥 좀 그랬어요. 후기를 어쨌든 조장하는 거니까 그것도 그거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근데 뭐 겉으로는 티 안 냈죠. 그냥 속으로 이제 거기서 손절하고 그러냐고 했더니 아 좋네요. 그런데 생각해 볼게요 라고 했는데 갑자기 다른 병원에서 얼마 했니에요? 얼마 불렀니에요? 그래서 다른 병원에 이런 이런 금액 얘기했다 했더니 갑자기 자기가 그러면은 그렇게까지 못 맞춰주지만 또 할인을 더 해줄 수 있다고 하면서 거기서 가격을 또 깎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그러면은 차라리 육백만 원입니다 라고 얘기했으면 제가 오히려 납득을 하고 더 고려해버렸을 텐데 계속 거기서 가격을 깎아가니까 아, 좀 너무 장사하는 느낌이 나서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 병원은 사실 의사 선생님은 정말 마음에 들고 세 번째 병원이랑 거의 똔똔이로 마음에 들었었는데 그런 너무 장사하는 느낌이 나서 최종으로 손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제가 진짜 이게 정리해서 말씀드려서 이렇게 되지만 정말 고민 많이 하고 친구랑 같이 가고 그랬어요, 병원을. 제가 혼자 결정을 좀 잘 못할까 봐. 수술이 곧 사 일 뒤 <laughs> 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어, 제가 또 그때는 브이로그 안 찍겠다고 했는데 제가 조금이나마 영상을 남겨놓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수술 어떻게 했는지 또 그 경과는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조금씩 알려드릴 수 있도록 영상으로 남겨보고 그렇게 할게요. 어쨌든 여러분, 제 눈이 굉장히 수술이 어려운 눈이라고 합니다. 모든 병원에서 그렇게 얘기해서 사실 저도 걱정이 진짜 많이 돼요. 그냥 하지 말까도 생각했는데 정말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있어서 그냥 이대로 밀어붙여 보기로 했습니다. 저 수술 잘 하고 올 테니까 <laughs> 여러분도 마지막 저의 눈을 잘 봐주시기를 바라요. 바쁜 거 지나고 정신 차려보니까 <laughs> 너무 당장 수술을 앞두고 있어서 저도 좀, 음, 너무 긴장이 되고 그러긴 한데 어쨌든 제가 진짜 신중히 몇 달 동안 알아본 것인 것만큼 이미 결정을 했으니, 어, 더 이상 뭐 의심하지 않고 더 이상 걱정하지 않고 잘 받고 와보려고 합니다. 너무 제가 갑자기 부리부리한 눈으로 나타나도 놀라지 말아주시고요. 음, 그 수술하는 동안 영상, 어, 올릴 만한 거 다 찍어놨으니까, 어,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갑자기 얘기하고 나니까 또 엄청 떨리네. <laughs> 인스타그램의 소식도 더 실시간으로 많이 많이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금방 또 브이로그 편집해서 올게요. 안녕, 고마워요, 여러분. 나 잘 되게 빌어주세요. <laughs> 안녕, 빠이빠이.